곧 합체 야생 가니까 그동안 접으세요.
안돼, Hearthstone 접지마. 이것만한 게임이 어딨어. 나이 먹으면은 피지컬 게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도 나도 남녀노소 즐길 수 있어. 그리고 예전에 10분 토론에서 그거 한 게 있는데, 명절 때 과연 하스스톤을 즐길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할아버지쯤 됐을 때 손주들이 디스코드 영상 이렇게 목소리 내면서 서로 하스스톤을 명절처럼 즐길 수가 있어요. 너 갈라크론드도 저 그랬어? 선 넘네? 이러면서.
할아버지 명치 쳐야지 키키.
뭐 갈라도 저 그래. 애미야 잠깐 앉아보아라.
네가 감히 사기를 쳐. 잉 세뱃돈 없는 줄 알아.
봐봐, 벌써 명절날 할 생각에 이분들 신난 거 보이시죠? 그렇다니까.
세뱃돈 대신 팩스 물게 주는 할아버지 상상하니까 좀 그렇네요.
왜 팩을 더 원할 수도 있지. 아, 그럴 수 있어. 저런 새끼는 진짜 자격이 없다. 아니 게임을, 아니 설수를 할 수도 있지. 다른 거 롤챔스 보면서 할 수도 있는 거지. 왜 그러냐 진짜. 싸강 들으면서 할 수도 있고. 싸강이 뭔지 아세요? 사이버 강의. 설마 그런 거 몰랐어?
복세 편삭 뜻 5초 안에 말하면 2,000원.
뭔데? 진짜 세상에서 처음 들어봐 진짜. 복사, 세수, 편집. 뭐야 이거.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였습니다. 땡.
진짜 개억지네 진짜. 이히히히.
보물을 바치며 목숨은 살려주마.
목숨은 살려주마. 얼어라 부서져라. 동전의 가치 아셨습니까? 동전 아꼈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가능했던 거죠.
넌
아,
보물을 바치며 목숨은 살려주마.
그냥 말이 안 돼 그냥. 누가 이런 걸 당해 진짜. 말이 안 돼요 그냥.
남국의
진짜 당하는 사람 한 명 없어 진짜. 저런 거 말이 안 돼요 그냥.
주의를 구하라.
누가 당하냐고 저거.
뛰어봤자 내 손바닥 안 간다.
세계 운명 위기 태수.
이런 세상에.
아, 조현수 선수 심술이 잔뜩 났는데요. 아, 칼레 구조. 아. 4 더하기 1 5와.
5니까 쪼개서 4411로 쪼개졌네.
열쇠가 필요해.
세계 운명 위기 태수.
이히히히. 솔직히 뭐든 주지 않을까? 안 나오면 진짜 너무 억울한 것 같아. 알렉 먼저 할게요. 말리가 나오면 말리 고리로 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생명과 희망을 위해.
아끼고 싶냐?
딱 맞춰온 것 같군.
아무것도 모른다. 록타르 오가르.
누가 감히 이 세계의 땅을 더럽히는
뭐야? 세나가 몇 개야? 이 새끼는. 아, 졸라 짜증나네. 아니, 세나가 몇 개야?
그렇다면
이게 더 확률 높죠? 세 장을 뽑고 하는 게? 어? 아니다. 그냥 이렇게 할까? 그러면? 아, 이러면 휘둘 맞고 죽는데? 이렇게 갑니다. 와! 그렇지!
생명을 반드시 수호하리.
하나 먹자. 또 까불지 말고. 이거 나와서 개꿀. <laughs>
매번 이길 수는 없는 법이지.
개꿀 베라누스 나왔대요. <laughs> 야, 제발! 제발! 아니, 제발! 아니, 제발! 아! 제발! 제발! 야, 노력했다, 이것까지. 진짜로? 와! 이히히히. 이기고 사든가. 오케이. 일단은 잠궈두고, 이기면 사고 잠금 풀죠. 이거 왜 이렇게 뛰어? 이 바보야? 잠입자 왜 저래? 이거 왜 뒤쪽으로 안 뛰는데 이거? 님들아? 이제 일자로 뛰어. 오케이. 무조건 일자로 뛰게 패치됐구나. 설명도 안 읽네? 전투 시작지 적의 후방으로 이동합니다가 일자로 뜁니다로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데? 뭘 물론 읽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게 이해가 돼요? 예? 물론 읽진 않았어요. 읽으니깐 후방으로 이동한다네? 개같은 게임. 일자로 한다고 해야지. 미안합니다. 안 읽어서. 이히히히.
시간이
기다리지 않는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솔직히 플러리만큼 하스 재밌게 잘하는 사람 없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떨까?
돌아, 모래 부서도.
시간이 별로 없어요.
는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카드가 너무 많아요.
카드가 너무 많아. 시간이 별로 없어요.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진짜 이 맛에 플러리님 방송 못 끊지 리은 키키으.
누가 감히 이 고대의 땅을 더럽히려고?
시간이 별로 없어요.
세계 운명은 무기태세입니다.
말 좀 하세.
말할 필요가 있을까?
신현수 그는 조인가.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지렸다는 말밖에.